김태희 씨가 마이 프린세스로 돌아온다면 김아중 씨는 싸인으로 수목 안방극장을 찾습니다. 바로 내일 첫 회가 나란히 방송될 예정인데요. 어느 것 하나 포기하기가 선뜻 쉽지 않은 두 드라마의 대결. 과연 김아중, 김태희 씨 두 사람 중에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살짝 함께 예상해 보실까요?
과 관련된 모든 샘플과 자료 압수를
오는 5일 첫 방송될 수목 드라마 싸인과 마이 프린세스. 동시간대 방송되는 경쟁작인 만큼 벌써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주연 배우로 각각 박신양과 송승헌을 내세웠을 뿐만 아니라 국내 최고의 미녀스타인 김태희와 김아중까지 나서 두 드라마의 경쟁에 더욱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희와 김아중이 이번 작품을 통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우선 김태희는 마이프린세스에서 하루아침에 공주가 된 억척녀
야, 여기 뜨거운 물이 안 나오잖아.
온수 사용 시 5,000원 추가인데요.
이설 역을 맡아 발랄하고 통통 튀는 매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저 이설인데요. 금방 전화하신 분이시죠? 누구세요?
이설이라고?
되게 반갑다.
방 있어?
환영합니다, 고객님.
그동안 차분하고 이지적인 역할을 주로 맡아왔던 그녀가 과연 이번 마이프린세스를 통해 이미지 변신에 성공할 수 있을지 많은
야, 여기 뜨거운 물이 안 나오잖아.
온수 사용 시 5,000원 추가인데요.
이들이 집중하고 있는데요. 김아중 역시 사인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알려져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너는 뭐 태어날 때부터 부검하라고 하늘에서 계시라도 받은 거야? 그리고 미안하지만 나도 너 같은 싸가지하고 실갱할 시간 없어. 내 생애 첫 사건이야. 내가 목숨을 걸어서라도 범인을 꼭 밝혀낼 거야.
국립과학수사연구소가 배경인 드라마 사인에서 그녀는 포기를 모르는 신입 법의학자 역을 맡았는데요.
못 나간다고.
감정적이고 좀 저돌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여태까지 했던 연기보다 좀 다르게 막 소리 지르고 욱하고 이런 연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조차도 조금은 낯설면서 연기를 하고 있는데.
더욱더 새롭고 과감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무한한 노력을 하는 두 배우. 그동안 주로 차분하고 조용한 모습을 보여왔던 김태희는 마이프린세스에서 소녀시대의 훗 댄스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일단 선곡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소녀시대, 원더걸스 <laughs> 여러 곡과 여러 이제 걸그룹들이 물망에 올랐었는데요.
다음엔 엉덩이 춤이요.
<laughs> 아니요. 최종적으로 이제 그게 그날 밤신이었는데 최종적으로 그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훗을 결정하게 되었고, 사실 동작이 그렇게 어려운 동작은 아니었어요. 소녀시대의 춤을 제가 그대로 재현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쉽게 율동 정도로 가볍게 이제 안무를 짠 거기 때문에.
그런가 하면 김아중은 극중에서 저돌적인 성격을 가진 캐릭터 탓에 소리를 자주 질러 병까지 얻었다고 하는데요.
못 나간다. 미안하지만 나도 너 같은 싸가지하고 실갱이할 시간 없어. 내 생애 첫 사건이야.
어떤 사건에 몰두하게 되면 약간 저돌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소리 지르거나 목소리 톤을 높이고 이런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감기랑 편도염에 좀 걸렸어요. 그래갖고 쉽게 좀 이렇게 갑자기 기침이 좀 나오고.
시작 전부터 치열한 신경전을 펼치는 두 드라마. 그래서인지 제작 발표회 역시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열려 화제가 됐습니다. 이날 제작 발표회에서 김태희와 김아중은 각각 자신의 캐릭터를 그대로 살린 의상을 입어 주목을 받았는데요. 김태희는 티아라와 흰색의 드레스로 드라마 제목처럼 공주 느낌을 물씬 살렸는데요. 앞으로도 작품에서 이런 공주 패션을 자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궁도 이제 약간 영국풍으로 만들고 저도 한복보다는 이제 서양풍의 그런 드레스를 많이 입을 것 같아요.
반면 김아중은 연예계 대표 몸짱 스타답게 미니 드레스로 아름다운 몸매를 뽐냈지만 볼드한 액세서리와 느슨하게 땋은 헤어스타일로 보이시한 분위기를 보여주었는데요. 드라마에서도 신입 열혈 법의관으로 연기하는 그녀는 그동안 보여주었던 화려한 패션을 벗어나 수더분하고 편한 의상을 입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미녀 톱스타 김태희와 김아중의 이번 경쟁에서 승리자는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마이프린세스와 싸인의 대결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